안녕하세요. 우경민입니다. 오늘 지금 흔들리는 할머니 지금 자동차 타고 있었을 거예요. 일을 가야고 지금 옷을 입었거든요. 차 타고 있으니까 흔들리는 것 좀 참아주시고 이제 잠시 후에 도착하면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센스이니까 구독, 좋아요는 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지금 계곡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곡 다리 건너고 있어요. 저기 계곡에 물소리 들리죠? 계곡에 물이 많이 해서 엄마랑 같이 지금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풍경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가면 이렇게 돼. 그러면 이 모자 블루입니다. 블루. 리크로우 레온 샌디 스파이크 있는 이 모자거든요. 지금 여기 도착은 했어요. 저 지금 구독자가 12명밖에 없어서 구독을 빨리 눌러주세요. 물이 없다고 엄마 많은데 일단은 직접 가볼게요. 제가 물이 없어. 응. 여러분, 지금 계곡에 왔는데 물이 없습니다. 이거 저기 여러분, 잠깐 저 얼굴 말고 이 풍경을 잠깐만. 아, 여기 아직 수영할 정도 안 되는데 지금 여기 물고기가 어? 여기 지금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앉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세워두면은 되네요. 일단은 너무 미끄럽거든요. 앉아보겠습니다. 옆에 엄마가 지금 하고 있어서 차가워. 차가웁니다. 지금 물고기 콘텐츠 지금 이쪽에서 콘텐츠 하는 건 처음이어서 둘, 여기서 할게요. 하나, 둘, 셋. 와! 아, 차가워, 차가워. 와, 너무, 너무 차가워요. 여러분, 너무 차가워요. 일단 앉기는 완료했는데 더 깊은 물을 발견했어요, 제가. 이제 더 깊은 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쪽입니다. 엄청 깊죠? 여러분, 저기 가지고 여기? 아, 근데 지금 유튜브 찍으니까 구독자가 6명이나 돼요. 많이 하다 보니까 구독자가 많이 늘어가긴 많이 그런데 구독자가 지금 12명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쪽에서 누워 정도는 될 것 같아서 누워 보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무안경 일단 쓰게 보겠습니다. 구독자 12명이니까. 여러분 지금 무안경 지금 쓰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잠수를 너무 잘하거든요. 근데 이쪽에서 수영장을 찍으라 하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아까 물고기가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엄마가 계셔가지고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봐. 가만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나 봐. 어, 아니네, 아니네. 어, 다 먹었어.
여러분, 너무 힘듭니다. 이쪽에 지금 무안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너무 물이 너무 노래서 지금 다 묻은 것 같아요. 일단 다시 여러분, 이쪽에서 이제 마인크래프트 노예 없이 제가 노예 그냥 춤만 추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저는 어디에서 출지 이쪽에서 추고요. 조심해서 쳐서 일단 이쪽에서 갑니다. 3, 2, 1, it's a 마인크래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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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자, 그러면 이제 물로 영상도 찍었으니까 이쪽에서 구독 눌러주면 끝나겠습니다. 안녕!